입력 2019.11-19 OSEN 조경이 기자, 김정훈이 김진아에 대한 진심을 드러냈다. 10일 밤 방송된 TV조선 연애의 맛에서 김진아는 신년회를 위해 김정훈의 집을 방문했다. 진아는 트렁크 안에 만두 재료와 팥죽 재료 등을 몽땅 사왔다. 두 사람은 꽁냥꽁냥 만두와 팥죽을 만들었다. 김정훈의 친구들이 집을 찾아왔다. 친구들은 형이 여자친구를 소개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놀라워했다. 친구들이 김정훈에게 김진아가 어떤 존재인지 물었다. 김정훈은 가평에서부터 정식으로 교제하게 된 김진아라고 소개했다. 친구들이 형수님 되시는군요라고 말했다. 친구들이 커플티를 선물했다. 입고 인증사진을 찍으라고 요청했다. 친구들은 김진아, 김정훈, 뽀뽀해라고 소리쳤다. 커플티를 입고 나온 김정훈을 향해 친구들은 형이 방송을 떠나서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처음 본다. 형이 진짜 사랑을 하고 있구나라고 전했다. 김정훈은 여러 가지 매력이 있다. 딱 하나로 말을 못 하는 것 같아.